자, TH8 sequential 수동 기아 튜닝 한동안 3D 플라스틱을 사용을 한번 해봤습니다. 보시면은 카페에 보시면은 요거를 제가 한동안 사용을 해봤어요. 기본적인 순정비에 느낌은 좋았습니다. 하지만 뭐가 좀 느낌이 뭐랄까 금속 재질 비해 느낌이 좀 안 좋았습니다. 이 걸리는 느낌이 요 플라스틱이 벌어지는 현상이 생기더라고요. 벌어지는 현상, 벌어져야지만은 이게 변속이 왔다 갔다 하는 겁니다. 이게 이 벌어집니다. 이게 벌어지지 말아야 하는데 요게 벌어져요. 요게 조금 순정비에 괜찮았어요. 댓글 보니까 이 아세토 코로사 카페나 저기 타지의 카페나 이 리뷰 보고서는 저도 한번 어떻게 설치해 봤습니다. 설치해보고 한동안 사용했는데 처음에는 괜찮았어요. 처음상 느낌은 괜찮았어요. 막상 계속 사용하다 보니까 느낌이 떨어지더라고. 느낌이 이 벌어지니까 이 벌어집니다. 요게 기아를 넣으면은 요게 이렇게 약간 이렇게 벌어져요. 이 플라스틱이라 약한 재질이기 때문에, 이 플라스틱 약한 재질이기 때문에 이게 벌어져서 이게 벌어지니까는 들어가더라고. 기아가 넣으면은 또 이게 벌어져서 들어가고, 이 느낌이 안 좋은 겁니다. 느낌이 안 좋아요. 그런데 순정 상태에서는 느낌은 괜찮았어요. 자, 이제는 트위닝. 이 트위닝 금속은 다릅니다. 금속은 달라요. 금형, 기아 트위닝은 올 금속이라 느낌 자체가 다릅니다. 자, 요걸 사용 후 요거 빼고 금속형 재질로 요거를 장착을 했습니다. 느낌이 완전 다릅니다. 느낌이 요거랑 요 금속에 들어있는 트위닝 캣은 느낌이 너무 다릅니다. 느낌이 뭐랄까, 느낌이 기아가 확실히 걸리는 맛이 다릅니다. 기아 걸리는 들어가는 게 뭐랄까, 이 들어가는 느낌이 자체가 손맛이 달라요. 손맛이 달라요. 손맛이 다릅니다. 달라요. 달라요. 금속은 역시 트위닝 캣입니다. 며칠 동안 사용한 결과 이 손맛이 자꾸 자꾸 떨어져요. 자꾸 자꾸 떨어져. 이 금속 재질은 자꾸 자꾸 기아 넣으면은 이 점점 갈수록 이 기아가 길들어져 가지고 느낌이 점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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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좋아집니다. 느낌 자체가 완전히 다릅니다. 느낌 자체가 뭐랄까, 트럭, 1톤 트럭 수동, 1톤 트럭의 그 수동 기아 맛, 걸리는 그 맛입니다. 걸리는 그 맛.
자, 올 트위닝 금속형 튜닝 캡 알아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 좋아요.